너무 검색에만 의존하지 마라. 변호사가 책임지고 해주느냐, 유불리를 따질 수 있는 변호사. 가격만 가지고 너무 아끼지 마셔라. 안녕하세요. 내편지수 최지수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이혼 변호사 찾는 법과 수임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혼 전문 변호사 이렇게 검색들 하시겠죠? 너무 검색에만 의존하지 마라. 사실은 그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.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의사소통이 잘 되는 변호사를 만나라. 사실 한 명만 만나서는 알 수는 없겠죠. 또 그 이혼 전문 변호사라고 쳤을 때 나오는 글들, 그 글을 실제 작성한 사람과 상담해주는 사람은 또 다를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믿을 만한 사람을 찾아서 만나보셔라. 만나서 의사소통을 해서 부딪혀봐라. 자, 그럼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는 변호사님하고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그냥 말하기가 편하고 좋아, 이게 다일까요? 그거는 아닙니다. 가정상담을 받으러 가는 거하고는 달라요. 어디서부터 얘기를 드려야 될까요? 이러면서 다 얘기하시려는 분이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상담료 막 많이 내실 거예요? 소송에서 꼭 필요한 사항들, 주장 입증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어요. 그걸 요건사실이라고 하는데 사실관계를 추출해서 듣는다, 추출해서 말하게 한다. 이런 소통이 잘 되는 변호사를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의사소통에는 그리고 말하는 내용도 있을 수 있지만 말하는 시간과 장소도 있을 수 있죠. 무슨 얘기냐면 급할 때 연락 되느냐, 지금 차를 따라가고 있어요. 저 사진 찍어도 될까요? 직접 찾아가가지고 내가 한 대 맞았는데 지금. 변호사도 그런 때는 빨리 연락받고 거기에 대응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연락이 잘 되는 사람, 이걸 찾을 필요가 있다. 두 번째로는 책임 변호사, 책임지는 변호사. 그 변호사가 내 얘기를 다 듣고 그대로 반영해서 글을 쓰는 변호사인가, 그 내용을 그대로 재판에 구술로 할 수 있는가. 그래서 이혼소송에서는 한두 명의 변호사가 책임지고 해주느냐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이거는 근데 대형 로펌도 마찬가지예요. 이혼 소송을 가지고 대형 로펌에 가서 이혼 가사 조정 전담팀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믿을 만한 한 사람이 있느냐입니다. 책임 있게 듣고 그거를 반영해 주는 거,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세 번째로는 소통이 중요하니까 다 들어주고 공감만 하고 내 얘기는 다 맞다고 인정해주고 이러면 무조건 좋은 걸까요? 아닙니다. 재판은 내가 이겨야 되는 거예요. 소송은 내가 이겨야죠. 자, 그럼 어떻게 해요? 나의 치부까지도 드러내서 얘기를 했을 때 왜 이렇게 했느냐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면서 위자료나 재산분할이 감안될 수밖에 없다, 이렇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사실 더 객관적으로 소송에 임해서 내가 불리한 부분, 유리한 부분 추출해서 제대로 공격과 방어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나한테 진짜로 유리하게 되어야지 내 편이지, 그냥 무조건 수긍만 해주고 이길 수 있다, 이거는 다 네 말이 맞다, 제가 잘못했네, 이렇게만 하고 있으면 그게 내 편입니까? 무조건 공감하는 말만 하고 무조건 다 듣기만 한다? 이거는 좋은 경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소통도 소통이지만 유불리를 따질 수 있는 변호사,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경험이 많은 변호사를 찾아라. 이혼 전문 변호사라고 해서 전문 타이틀을 달고 있다고 해서 전부 경험이 많은 건 아니에요. 왜 다양한 경험과 뭐 연차라면 연차, 케이스라면 케이스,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혼 소송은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사실 승소 사례라는 것도 큰 의미가 없어요. 왜냐하면 각양각색 다 다르고 재산 분할은 특히나 더 달라요. 그러면 다양한 케이스를 해봐가지고 대응, 뭐 공격, 이게 훨씬 수월한 거예요. 저도 결혼 생활에 다양한 모습들이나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지, 시어머니하고 문제는 또 어떤지, 재산 명의는 또 왜 이렇게 되는지 다 이해하기는 쉽지 않았어요. 저도 겪은 게 많아요. 제 가정사에서도, 그 다음에 뭐 소송을 하면서도. 그래서 그 경험들이 생활인으로서 녹아 나와서 변호사로서의 체화가 돼서 이게 일이 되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. 수임료 부분 많이 기다리셨죠? 대체로는 그냥 진짜 이혼만 구한다. 보통은 330만 원부터 시작해요. 뭐 양육 문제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하면은 보통은 550만 원부터 받으시는 경우 많은 것 같아요. 사안에 따라서 재산 분할이 되게 첨예하게 다퉈지고 1%가 중요하다. 그러면은 막 특수감정도 해야 되고 머리 아픈 경우 있거든요. 뭐 2천씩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수임료는 그래서 천차만별이에요. 간단한 것과 난이도가 차이가 있는데 그냥 수임료 가격 최저 가격만을 보고 220만 원에도 여기 이혼 된다는 데도 있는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거는 꼭 나한테 들어맞는 경우가 아닐 수 있는 거죠. 너무 아끼지 마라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. 수임료 몇백만 원 아끼는 거하고 재산 분할에 몇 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. 뭐 딸인데 아빠가 키우는 거보다 엄마가 키우는 게 좋겠어 이렇게 생각해서 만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. 안 그렇습니다. 요즘은. 변호사를 왜 이렇게 가격 가지고 세일즈하고 있냐 이렇게 들으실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건 세일즈가 아니라 그 정당한 가격을 치르고 어떤 일에 임해야지 만족스러운 결과가 또 보장될 수도 있겠죠. 그렇다고 무조건 비싼 뭐 수임료 높은 데만 찾아가라는 말씀 아닙니다. 이혼 변호사 찾는 법과 수임료 정리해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의사소통이 잘 되는 사람을 찾아라. 이혼 소송에 필요한 내용을 말하게끔 하고 그 내용을 잘 캐치해서 반영해주는 변호사. 그 다음에 책임 변호사. 나하고 상담하고 글 써주고 재판에 나가주고 이게 일체화된 사람을 찾아라. 그리고 대형 로펌에만 집착할 필요는 없겠다. 그리고 세 번째, 공감하는 척만 하는 변호사는 좋지 않다. 내 이야기만 다 들어주고 무조건 다 이길 것 같다. 재산은 너가 원하는 대로 다 이렇게 반영이 될 것 같다. 이렇게만 얘기해 주는 건 정답이 아닐 수 있다. 그 다음에 경험이 많은 사람을 찾는 게 좋겠다. 수임료.
가격만 가지고 너무 아끼지 마셔라. 다 조건이 충족되고 얘기도 들어보니까 잘 되는데 수임료가 저기보다 조금 더 비싸요. 자기 이혼 소송은 몇 억, 내 인생 이런 게 걸린 문제예요. 그래서 너무 아끼지 마셔라. 이혼 변호사 잘 찾으셔가지고 자기 인생 디자인 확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. 내편지수 최지수 변호사였습니다.